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뱀띠입니다. 뱀띠들의 십이월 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달 운세는요, 양력으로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의 운입니다. 음력으로는 동지달이죠. 먼저 이십사 세입니다. 신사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요, 십이월 달이 신상에 위태함이 있으니까 거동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더듬어 보지 않으면은 잘못되기가 쉬워요. 사소한 일로 구설로 올라가지고 마음이 상하기 쉬우니까 대범하게 처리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마음 졸이고 소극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정말로 구설에 구설까지 올라가니까 이럴 때는 대범하게 처리하십시오. 미리 액을 막으면은 흉함이 또 길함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좀 이런 분들은 미리미리 불공을 좀 들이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봅니다. 조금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듯이 대처해 나가야지만 그나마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십이월 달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육 세입니다. 기사생들이죠. 천구백팔십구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십이월 달은요, 분수밖에 이익을 탐하지 마십시오. 복은 이 하늘에서 주시는 거지 욕심낸다고 되는 건 아닌 겁니다. 이분들은 십이월 달이 일에 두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리어 머리는 있고 꼬리가 없는 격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냥 내가 지킬 수 있는 분수 안에서만 그렇게만 잘 취하시면 오히려 또 괜찮은 이익을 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실물수, 도둑수가 있죠. 도둑을 조심해야 돼요. 매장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아니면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항상 지갑이라든지 이런 거 가방 조심하셔야 됩니다. 기사생들 팔십구 년생들이시죠. 삼십육 세 이분들은요, 십이월 달에는 마음을 안정하시고 정말 편안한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제일 상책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셔야지 좀 뭔가 그나마 작은 이익이라도 보는데 분수밖에 거를 생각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꼭 그 실물수 도둑 맞는 거에 대해 가지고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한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십팔 세입니다. 정사생들이죠. 천구백칠십칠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요, 십이월 달이 밖으로 재물을 구하려고 나가지 마십시오. 어차피 나가봤자 구할 수가 없습니다. 도무지 이익이 없는데 왜 덤벼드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밖에서 재물을 구하지 마시고 성심성의껏 노력하시면은 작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 반드시 노력의 대가만을 생각하십시오. 횡재수가 없다는 거죠. 만일에 이사를 하면은 이런 수가 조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이사를 하실 분들은 십이월 달에 이사를 하셔도 좋고요. 또 하나, 환경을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가구 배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집안에서 이 안 좋은 것들을 좀 털어버릴 수도 있는 것도 좋지 않나라고 저는 봅니다. 노력을 하면 작은 이익을 얻겠지만 어차피 밖으로 나가가지고 막 덤벼들어봤자 답이 없다는 거죠. 이럴 때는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지금 사는 주거 환경을 한번 바꿔보는 거, 가구 배치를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육십 세입니다. 을사생들이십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들이시죠.
십이월 달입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비로소 운이 풀립니다. 나날이 형편이 나아질 거예요. 아주 그냥 좋습니다. 마치 봄풀이 눈에 녹아가지고 이제 이제 비로소 자라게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일취월장하는 그런 격이겠죠. 자기의 몸을 의탁하고자 찾아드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 사람을 내치지는 마시고요. 잘 받아주시다 보면은 뜻밖의 또 내가 하는 일에서 성공을 더 할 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십이월 달에 형편이 나아집니다. 점점 점점. 그런데 새로운 인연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뭐 이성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자식 버린 어떤 그런 인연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분들을 내치지 마시고 잘 한번 보담아 보시다 보면은 뜻밖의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칠십이 세입니다. 계사생들이죠. 천구백오십삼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십이월 달은요, 신상에 근심도 없고 태평하고 안락하니 이거 뭐 신선이 따로 없습니다. 좋습니다. 재물이 생길 일이 있으나 쓰일 곳은 많겠어요. 지출에 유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사를 계획성 있게 일을 추진하게 되니까 하는 일마다요, 뜻한 바를 이룰 수가 있어요. 참 좋죠. 하지만 이렇게 좋을 때도 좀 안 좋은 게 건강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으니 꼭 유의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아프시면은 병원으로 가세요. 병원은 진료하라고 진찰하라고 있는 것이지 폼이 아닙니다. 자, 다음은 팔십사 세입니다. 신사생들이시죠. 천구백사십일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요, 십이월 달이 또 좋아요. 재물과 곡식이 가득한 가운데 이익을 함께 하니까 도처에 반기는 일이 아주 많아집니다. 무슨 말이냐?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귀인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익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반가운 일이 많다는 뜻이겠죠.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귀인이 되어가지고 이루고 하는 일마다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다 그냥 막힘없이 풀려가는 달이다. 참 좋습니다. 이거는 마치 낚은 고기가 알까지 배어있는 그런 형국인 거예요. 최고입니다. 팔십사 세 같으면은 아직도 현역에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 보니까 현역이 계신 분들도 사업하시는 분들이 또 장사하시는 분들이 참 좋은 달이기도 하겠고요. 또 만약에 내가 뭐 그런 걸 안 하고 계신 분들이다 하더라도 그냥 일신이 굉장히 편하게 내가 좋으면은 자식도 좋아지는 그런 운이 또 있어요. 내한테 뭐 이익될 게 없지만 내가 운이 좋으면은 내 자식한테도 운이 좋은 거죠. 어, 요거 굉장히 좀 중요한 소리 같아요. 이번 십이월 달은 아주 그냥 풍요롭게 어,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